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오늘은 본문을 구절로 구절로 한 절 한 절 한번 중요한 구절을 찾아서 읽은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오늘 본문 가운데서 묵상하면서 찾은 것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들이 이제 땅에 더 이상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늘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하는 것은 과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주신 말씀일까요? 아마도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나 그 기원을 생각하고 우리가 그럼 이제 삶의 방향을 어디로 정하고 표대를 어디로 정하고 나아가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위에 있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붙잡고 살아갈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가운데서 1절에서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항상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의 기원은 어디인가, 나의 시민권은 어디인가를 생각하고 내가 그럼 이제 나아갈 방향은 어디인가를 늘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절을 보게 되면 계속된 연관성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1절보다 좀 더 강하게 강조되어서 이제는 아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시 착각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위의 것만 생각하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울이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는 것은 어떤 영적인 도피라 아니면 우리 믿는 자들로 하여금 하늘, 천국만을 꿈꾸게 함으로써 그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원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에 말했듯이 우리는 세상 밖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세상 안에서 살아간다는 그 말씀 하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아까 1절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기원과 시민권을 생각하면서 그것 바탕 안에서 이것을 이루어 나가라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의 구원을 하루하루 이루어 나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5절에 보면은 여러 도덕적인 죄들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 도덕적인 죄들 한번 보겠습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여기서 많은 것들이 있지만 특별히 예수님도 말씀하신 사람이 마음에 품는 정욕, 간음이라 그러죠. 이 부분이 사실 남자들에게는 상당히 힘든 문제입니다. 물론 여자분들에게도 힘든 문제지만 심리학적으로 남자분들에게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고 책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성적인 문제, 간음, 상상하는 것들, 이런 정욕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서 그리고 코멘터리 책을 보면서 우리가 여자를 아니면 상대방을 정욕적인 대상, 간음적인 대상으로 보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어떠한 커버를 씌우거나 아니면은 그들과 분리되거나 내가 여자와 살아가는 남녀 칠세 부동석처럼 이렇게 분리 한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사람을 한 명의 사람으로 바라볼 때, 여자를 한 명의 사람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볼 때 그렇게 우리가 그것을 간음이나 성적인 문제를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요 며칠 전에 한 영화를 봤는데요. 아프가니스탄에 이제 여 기자가 가서 거기서 이제 생활하는 모습을 담은 영화인데요. 거기서 이제 자꾸 이런저런 문제가 일어나니까 이 여자분이 취재를 위해서 여자분들이 이제 중동 아프가니스탄에서 입는 그 이렇게 히잡이라 그러죠. 근데 그 히잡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얼굴하고 몸을 완전히 가리는 히잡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블루 히잡을 입고 있었는데요. 그것을 입었을 때 아프가니스탄 그 통역을 해준 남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당신은 이제 블루, 파란색 감옥 안에 갇혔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분은 이렇게 그 눈으로 보이는 데가 이렇게 감옥처럼 이렇게 쭉 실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보는 세상은 파란 감옥이라는 거죠. 이슬람교는 그렇게 여자를 분리함으로 인해서 남자가 간음을 하는 것, 생각에 간음하는 것을 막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에서는, 기독교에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사람 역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때 그 사람을 한 명의 사람으로 보게 되고 그럼으로써 간음을 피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8절도 동일하게 도덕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니라.
이 중에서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여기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한 개인에게 어떠한 말, 상처 주는 말, 이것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오늘 본문과 4장을 보게 되면은 오늘 본문에서 하는 이 모든 가르침, 말씀이 공동체 안에서 이해되어야 되고 공동체 안에서 생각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학자분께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기독교인의 말은 그것이 옳고 틀림이 그것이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가 거짓을 얘기하고 있는가에 의해서 판단되어지기보다는 그 말이 상대방을, 공동체 안에 있는 상대방을 돕는가 아니면 상처 주는가를 통해서 그 말이 평가를 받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그 상대방에게 어려움을 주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준다면은 그것이 덕이 되는 말이라고 우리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8절에 보면 노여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내에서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과 생활을 하다 보면은 노여움, 분노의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과연 노여움, 분노, 화가 왜 나타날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이것이 우리 간의 신뢰가 부족할 때, 공동체 안에 신뢰가 부족할 때 그것으로 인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의 한 얘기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을 하고 그런 가운데 오해가 생기고 그럼으로 인해서 분노라든가 화 같은 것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 간에 갖는 신뢰는 그만큼 중요하고 신뢰가 깨지는 것을 예방하는 것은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10절을 보겠습니다. 10절에 보게 되면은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여기 보면은 앞부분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거는 입었다 이미 얘기된 거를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이 부분은 수동태입니다. 수동태인데요. 그래서 이것은 문법적으로 바울이 우리가 계속적으로 새롭게 입은 형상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우리가 계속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한 여기서 이것이 수동태로 쓰여졌다는 것은 바울이 이것을 수동태로 썼다는 것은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의지로 만드는 예배라든가 봉헌이라든가 규칙을 따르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새롭게 함을 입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형상을 따라서 새롭게 계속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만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어저께 묵상하면서 생각한 것이 있었습니다. 5절과 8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 도덕적인 문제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4장 5절과 6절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외인에 대해서는, 성도 바깥에 대해서는 너희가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하여 만능같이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4장 편지의 끝부분에 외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한 것은 그 앞부분에 있는 것은 다 공동체 안에서, 내가 공동체 안에서 생활하는 너희를 위해서 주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즉 5절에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런 모든 것들이 공동체 안에서 너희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조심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8절을 보게 되면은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 모든 것이 5절에 나와 있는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 다음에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버려버리라. 어떤 거냐 그러면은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니라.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입에 부끄러운 말, 이것은 5절에 나오는 음란, 부정 이런 것과는 좀 다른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분함이나 노여움, 부끄러운 말, 비방 이런 것들은 밖으로 표현이 된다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쁜 말을 할 때 말로써 보여지게 되고요. 우리가 악한 생각을 품을 때, 분노할 때 얼굴에 이런 표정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즉 여기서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라고 하는 것은 너 내면에 있는 것은 너가 스스로 해결해야 되지만 바깥에 드러나는 것들에 대해서는 공동체 안에서 너희가 벗어버리기 위해서, 버려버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본문을 읽으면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이것을 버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음란이나 부정이나 사욕과 악한 정욕 이런 것들을 위해서 너무나도 힘들게 우리가 매일매일 싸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작 공동체 안에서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그리고 악한 말들을 바울이 벗어버리라고 한 이것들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얼마나 힘써서 노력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보여지는 것, 상대방에게 나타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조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